네, 안녕하세요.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.
손해사정사 드립니다.
오늘은 손가락 개방성 골절로 상해 후유장해가 청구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손가락 개방성 골절을 당했다면 핀 삽입술을 하게 되고 골절된 부위가 유합이 된 후 핀 제거술까지 하게 되었다면 다친 손가락의 움직임을 확인을 하시고 2분의 1 이상 움직임이 제한이 된다면 운동장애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장애율은 손가락의 영구장애로 진단이 된다면 엄지의 경우에는 10%, 나머지의 경우에는 5%로 진단이 되죠.
네, 하지만 손가락 개방성 골절로 수술을 하셨다고 하더라도요, 수술이 잘 되고 골절도 유합이 잘 되었다면 손가락의 움직임에 제한이 없을 수도 있겠죠. 그렇다고 한다면 후유장해 청구 대상이 되질 않습니다. 그때 한번 살펴보셔야 하는 것이 골절된 손가락의 뼈 조각이 사라지거나 이탈되어서 유리되어 있는지의 여부입니다. 네, 보험 약관 중에 18년도 4월 이전 보험 계약이라면요, 골소실과 유리골편으로 인한 상해 후유장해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고객이 손가락이 골절된 후에 손가락이 잘 움직이는데 라고 이 골소실 또는 유리골편 후유장해를 청구 안 하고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경우에 장애 진단서 발급을 받지 않고도 영상과 수술 기록지, 진단서 등만으로도 빠르게 검토 가능하고요. 상해 후유장해도 청구가 가능합니다.
네, 그럼 사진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? 네, 위 사진은 개방성 골절 후 골편이 떨어져 나간 유리골편의 경우인데 골절된 부위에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진과 같이 유합되지 않고 단독으로 골편이 떨어져 있으면 이 사실만으로 후유장애 청구 대상이 되는 겁니다.
사진의 사례에서도요, 사고 후에 손가락이 잘 움직였다는 이유로 후유장해 대상인지 모르고 계시다가 연락을 주셔서 주치의에게 저희가 유리골편에 대한 소견서를 발급 후에 상해 후유장해를 청구해서 지급받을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.
네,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. 18년 4월 이후 약관의 경우 단순 골소실이나 유리골편의 경우 후유장애 대상이 되지가 않고 손가락 절단으로 짧아지는 경우에만 후유장애 보험금에 해당이 된다는 점입니다.
또 하나, 이 사고의 경우 대부분 근무 중에 절단기를 사용하거나 위험한 일을 하는 경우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. 보험가입을 1급으로 가입하셨다면 상급으로 인한 사고이기 때문에 보험금은 직업급수비례 대상인 점은 감안하셔야 할 겁니다.
네, 손가락의 개방성 골절이나 으깨임 손상으로 인해 상해 후유장애를 청구할 수 있는 골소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하셔서 매주 업데이트되는 보험보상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